무서운 거예요. <laughs> 오십 살, 육십 살 돼도. 그래서 그때 잘 살 수 있을까? 제 이 차 목표는 일억을 모으는 거예요. 일억을 모아서 어디다 쓸 거냐. 제가 경험해서 효과를 봤던 그런 절약 방법이나 과소비 방지 방법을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하냐면 드디어 몇 달 만에 돌아온 커리어 개척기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와, 많이 기다려주셨나요? 오늘 커리어 개척기의 주제는 바로 돈입니다. 저번 첫 번째 영상에서 워홀을 실패하면서 제 선택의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네, 그렇게 얘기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뭘 하고 싶으면 여러 가지 선택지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돈을 모으는 거다. 돈이 많으면은 만약에 워홀을 실패를 해도 어, 뭐 석사 유학이라든가 뭐 어학연수라든가 다른 방법을 구해서 제가 원하는 꿈, 해외에서 사는 것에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걸 깨닫고 어, 돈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네, 저번에 얘기했는데요. 오늘은 좀 할 얘기가 많아서 개요를 좀 길게 짜왔는데요. 돈의 중, 중요성을 언제 처음으로 느꼈는지, 돈을 모아서 어디다 쓸 건지 제 목표, 그리고 지금 현재 상태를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번에 제가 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뭐 소비는 어떻게 하는지, 뭐 돈을 어떻게 아끼는지 그것들을 물어봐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돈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의 중요성을 언제 처음 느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 언제 처음으로 제가 좀 이 돈의 중요성을 길게 바라보게 됐냐면은 어, 작년에 보험 계약을 제가 혼자서 하고 나서예요. 작년에 정말 숙원 사업 중에 하나가 보험 계약을 하는 거였거든요. 보통 보험을 하나 들면은 어, 납입을 한 십 년에서 삼십 년 정도 하고 그걸 한 달에 몇만 원씩 계속 꾸준히 내야 되잖아요. 뭐 십만 원 넘는 경우도 있고 최소 몇만 원을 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보험 계약을 하고 나서 어느 날 이제 출근길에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그런 몇십 년 동안 매달 꾸준히 몇만 원씩 돈을 내려면은 당연히 그만큼 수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뭐, 어, 그 돈을 꾸준히 낼 수 있을 만큼 돈을 모아놨거나 뭐 여유가 있거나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다니는 회사 입사 초창기에는 아, 그냥 막연하게 막연하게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생각을 했다면 작년에 보험 계약을 하고 나서는 아, 내가 진짜 꾸준히 돈을 벌어야 되겠구나. 은퇴해서도 생활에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내가 돈을 모아놔야겠구나 하는 걸 처음으로 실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어서 드는 생각이 지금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지만 저도 언젠가는 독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만약에 독립을 하면은 월세를 내거나 전세를 내거나 아니면 자가로 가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을 텐데, 진짜 만약에 제가 나이가 들어서 월세를 낸다고 생각을 해봤을 때 그것도 한 달에 몇십만 원을 계속 꾸준히 내야 되는 거잖아요. 오십 살, 육십 살 돼도 한 달에 몇십만 원씩 낼 정도로 제 자금에 그 정도의 여유가 있을까? 생각해보면은 무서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때 잘 살 수 있을까? 내 집에서 여유롭게, 여유가 어느 정도인지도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달에 그런 생활비가 마련될 정도로 내 자산을 잘 꾸릴 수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되게 무서운 거예요. 어, 입사 초기에는 그냥 막연하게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고만 생각을 했다면, 제가 보험 계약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이가 이제 들수록 독립 생각을 좀 하게 되면서 어, 이제 꾸준히 벌어야 된다는 그런 필요성을 구체적으로 느끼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중년, 노년이 되어서도 너무 돈 문제 힘들어하지 않고 살려면은 지금 일을 계속 꾸준히 하면서 돈을 모아놓거나 아니면 은퇴를 해도 꾸준히 뭐 수익이 들어오든지 그래야 될 텐데, 근데 되게 막막한 거예요. 내가 이직을 하고 직급을 올리고 직장이라는 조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은 너무 막막하고, 저번 첫 번째 커리어 개척기 영상에서 말을 했지만 저는 크리에이티브한 일로 이제 제 직업을 바꾸고 싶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저는 유튜버와 작가를 전업으로 하고 싶어요. 퇴사를 하고 당장은 그 유튜브 활동이라든가 뭐 글쓰기 활동으로 직장을 다닐 때만큼의 수익을 내기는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모아둔 돈을 또 계속 까먹을 거란 말이에요. 또 막 초조해질 거고, 그러면은 계속 제가 활동을 하면서 금방 수익을 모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안 된다면 다시 회사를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예요. 제가 회사에서 일을 하지 않으면은 벌어둔 수익을 다 까먹게 되고, 그럼 결국에 제가 일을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이 노동을 멈출 수 없다는 게 되게 뭐라 하지? 섬뜩하게 다가왔어요. 제가 필요성을 느낀 것은 근로소득 위에 이외에 다른 수익원을 만들자라는 것인데요. 제 목표는 회사에서 만드는 근로소득 이외에 다른 수익원을 만들자라는 것인데요. 첫 번째는 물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라든가 사이드 잡을 통해서 수익원을 만들자라는 목표가 있고, 두 번째로는 투자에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뭐 주식이라든가 펀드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게 됐는데, 제가 지금 연습 삼아서 한 십만 원 정도 주식을 <laughs> 들어놓은 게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들고 나니까 진짜 주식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다 싶은 게, 내가 그 사는 주식 종목이 그게 우량주인지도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알 수 없고, 이거를 내가 샀는데 언제 떨어질지 굉장히 초조한 거죠. 제가 실제로 지금 들어놓은, 지금 사놓은 종목이 저는 진짜 주식 용어 아무것도 모른 채로 그냥 연습 삼아 들었거든요. 근데 어 제가 고점이란 단어를 주식을 들고 나서 알게 되었어요. 왜냐면 <laughs> 제가 그 종목을 구매했을 시점이 그 종목의 고점이더라고요. 사고 나니까 뚝뚝 떨어져. 그래서 그걸 지금 몇 달을 한 두세 달 정도 그냥 묵혀놨다가 지금은 원금까지 회복한 상태인데요. 제가 주식을 사고 나서 그렇게 떨어지다 보니까 아 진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구나. 내가 지금 들어가는 시점이 고, 고점인지 아니면은 저점, 그러니까 제가 사고 나서 오를 수 있는 그런 저점인 건지 성장 가치가 있는 종목인지 뭐 그런 것도 공부를 해야 되고 그러더라고요. 근로소득을 내가 잠깐 멈추더라도 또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뭐 나중에 근로소득과 합쳐서 제가 원하는, 예를 들어서 해외에서의 삶을 꿈꿀 수 있는 그런 자금을 모으기 위해서 다른 수익원을 만들자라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는데 어, 사이드잡과 투자로 다른 수익원을 만드는 게 목표다. 그런 목표를 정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블로그에 비공개로 그냥 내가 돈을 모으면 어디다가 쓰지 하고 리스트를 적어둔 게 있어요. 무슨 내용을 썼냐면요. 첫 번째, 독일 문화원 독일어 수업 수강. 두 번째, 맥북 구매하기. 세 번째, 글쓰기 수업 계속 듣기. 네 번째, 영어 수업. 다섯 번째, 프로그래밍. 이거를 지금 다시 읽어보니까 제가 되게 자기계발에 관심이 많고 이런 거에 좀 소비를 많이 하고 싶다는 거를 새삼 깨달았는데, 생각해보니까 보통 월급을 받으면은 기본적으로 쓰는 게 식비, 뭐 교통비, 어, 통신비, 경조사비 이런 걸 다 쓰다 보면은 제가 쓰고 싶은 이런 자기계발에는 돈을 잘 못 쓰게 되고, 여유가 있다면 여기에 쓰겠지만 만약에 다른 분야에서 지출이 늘어났다 하면은 가장 먼저 포기하게 되는 게 또 자기계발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제 소비를 좀 돌이켜봤을 때 이런 걸 봐서도 돈을 내가 진짜 원하는 데에도 돈을 쓸 수 있으려면은 많이 모아야겠다라고 또 새삼 어떤 돈의 중요성을 또 이런 데서도 깨닫게 됐어요. 다른 수익원으로 돈을 모으기 위해서 제가 산 책이 두 권 있어요. 뭐냐면 이렇게 두 권의 책을 최근에 구매를 했답니다. 첫 번째, 엠제이 드마코의 이 베스트셀러작 부의 추월차선. 부자들이 말해주지 않는 진정한 부를 얻는 방법을 통해서 이 회사 밖에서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인사이트를 얻어보고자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투자로도 돈을 벌어보기 위해서 주식투자 무작정 따라하기, 이것도 굉장히 베스트셀러더라고요. 일단 이렇게 두 권을 구매를 해서 네, 내가 원하는 만큼 자산을 형성을 해서 어, 궁극적인 목표, 선택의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선택의 자유를 누릴 수 있을지, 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해볼 생각이고요. 그래서 책 소개까지 같이 한번 해드렸고요. 읽어보고 좋으면 한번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돈을 일단 많이 모아야겠다라고 되게 막연하게 목표를 정하면은 좀 얼마나 모으는 게 많이 모으는 거지? 라는 의문을 스스로도 갖게 되고 좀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그 저의 친한 언니랑 요즘에 그런 돈 얘기들을 되게 많이 하면서 저희끼리 목표를 정했어요. 아마존 주식을 일주를 사자. 아마존 주식이 그때 당시에 찾아보니까 일주에 이천팔백 불이 된 거예요. 그 이천팔백 불이 한 삼백만 원 정도 되잖아요. 이렇게 환산을 해보면은. 둘 다 아마존 주식이 그렇게 비싼 줄 몰랐는데. 그래서 이거를 월급으로 사는 게 아니라, 왜냐면 월급은 또 제 생활비나 뭐 적금 같은 데 써야 되니까. 그래서 월급으로 사는 게 아니라 다른 수익원, 제가 아까 얘기했던 다른 수익원으로 아마존 주식을 일주 사자라는 그 저희만의 목표를 정했고요. 그러면은 이제 좀 그 다른 수익원을 얻기 위해서, 어, 눈에 불을 켜게 되겠죠? 그런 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봤고요. 제 이 차 목표는 일억을 모으는 거예요. 일억을 모아서 어디다 쓸 거냐. 제가 말했던 영국 유학을 위한 기본 비용으로 네, 쓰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지금 막 전염병 시대의 영향으로 인해서 해외에 나가 살고자 하는 마음이 그 작년보다는 많이 줄어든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음, 이거는 만약에 유학을 갈 마음이 없어지면은 그냥 제가 뭐 차를 산다든가 집을 산다든가 하는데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래도 일단 시드머니라고 하죠. 네, 시드머니 일억을 모아보자 하는 게 네, 제 이 차 목표입니다. 네, 이렇게 돈을 모아서 어디다 쓸지 한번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돈에 대한 얘기는 이 정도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저번에 루틴 영상에서 이제 질문을 돈에 대해 좀 궁금한 점이 있다면은 말씀을 해달라고 그때 요청을 했더니, 제가 현재 지금 돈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어떤 분야에 지출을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 하신 분들이 계셨더라고요. 네, 일단 돈을 많이 모으기 전에 지금은 돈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금을 어떻게 모으는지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적금을, 어, 한 네 개 정도로 쪼개고 있어요. 월급에서 적금의 비율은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통장을 어떻게 쪼개는지도 물어봐 주셨는데요. 급여 통장이 있고요. 이제 급여가 들어오면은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여러 갈래로 쪼개는데, 첫 번째로 생활비 통장. 생활비 통장은 보통 뭐 식비, 뭐 카페에 간다든가 뭐 평소에 그냥 저 혼자 쓰는 식비를 생활비 통장에 넣어놓고요.
취미 겸 여행 통장이 있고요. 원래 처음에는 여행 통장으로 썼는데 최근에 여행을 안 가고 이제 취미 생활, 예를 들어 글쓰기 수업이라든가 그런 데 더 돈을 쓰기 시작하면서 그냥 지금은 취미 겸 여행 통장으로 쓰고 있어요. 그걸 돈을 또 빼놓고, 그리고 경조사비, 부모님 생일이라든가 축의금이라든가 아니면 친구들 생일 선물 줄 돈을 경조사비로 따로 빼놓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다 이렇게 갈라서 빼놓고 또 이제 적금까지 다 집어넣어 놓고 남은 돈이 급여 통장에 남게 되는데 그 돈으로 뭐 보통 쇼핑을 하거나 그렇게 해요. 네. 그리고 유튜브 수익 통장이 있습니다. 한 달에 수익을 얼마나 버는지 좀 보려고 어, 따로 만들어 놓은 통장이고요. 제 취미에 쓰는 돈을 물어봐 주셨는데 이 취미에 쓰는 돈은 보통 저는 구독 서비스에 돈을 꾸준히 쓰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프리미엄, 저번 다이어리 영상에서 말했던 전기가오리라는 철학교육 집단에 어, 후원금으로 돈을 내기도, 돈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애플뮤직 구독에도도 돈을 쓰고 있고요. 유동적으로 뭐 글쓰기 모임이라든가 글쓰기 수업, 헬스 회원권, 네, 그리고 책 구매 비용, 뭐 이렇게 취미에 돈을 쓰고는 하는데요. 그리고 문구에 돈을 얼마나 쓰는지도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문구는 제가 필요할 때만 구매를 하는 편이라서 한 달에 아예 구매를 안 할 때도 있고 연말에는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왜냐면 다이어리를 저는 여러 권 쓰니까 여러 권을 사야 되고 연말에는 한 오만 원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번 유월에는 한 푼도 쓰지 않았어요. 지출 내역을 또 찾아보니까 사월에는 아날로그 키퍼 다이어리랑 스티커를 사는데 이만 삼천 원을 썼고요. 삼월에는 뭐 스티커랑 파일, 노트, 펜 막 이런 거 사느라고 이만 삼천팔백 원을 썼어요. 그래서 아예 안 쓸 때도 있고 많이, 제일 많이 쓰면 한 오만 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카페 갈 때 쓰는 돈은 또 어느 정도 되는지 물어봐 주셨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생활비 통장에 거의 다 이제 카페에서 쓰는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는 이제 출근 전에 카페에 가서 책 읽는 걸 루틴으로 따로 만들어서 거의 일주일 내내 가는 것 같아요. 주말에도 뭐 작업하러 카페 가고는 하니까 커피를 매일 사 먹긴 했거든요, 작년에도. 근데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회사 근처에 저렴한 카페가 많아서 구백 원짜리 아이스 아메리카노라든가 뭐 천사백 원짜리 그런 좀 저렴한 커피를 많이 마셔서 카페에 가는 비용은 작년에는 지금보단 좀 적었던 것 같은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실내에 자리가 있는 뭐 스타벅스라든가 이런 카페를 좀 자주 가다 보니까 작년보다는 좀 카페에 쓰는 비용이 좀 늘어났는데, 그래서 제가 그래서 좀 조심하려고 하는 게 그 카페에서 보통 커피랑 뭐 베이커리를 같이 먹으면은 한 구천 원, 만 원 정도 되잖아요. 요즘에는 카페에 가면은 베이커리는 안 먹고 그냥 커피만 먹으려고 합니다. 왜냐면 베이커리까지 같이 먹으면은 그냥 단순하게 만 원으로 계산을 해도 일주일에 칠만 원을 쓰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제 지출이 오버되기 때문에 제가 쪼개놓은 그 생활비 통장의 그 금액을 한참 오버되기 때문에 네, 최근에는 그냥 카페에 가서도 음료만 먹으려고 이렇게 좀 신경을 쓰고 있어요. 통장 쪼개기랑 지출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적금에 대한 내용도 말씀을 드렸고요. 또 물어봐 주신 게 제 추천하는 돈 관리법이나 저축 습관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어요. 제가 경험해서 효과를 봤던 그런 절약 방법이나 과소비 방지 방법을 몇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효과를 보고 있는 절약하는 방법. 텀블러를 가지고 다니는 것입니다. 카페에 가서 이제 텀블러에다가 음료를 받으면은 브랜드에 따라서 최소 이백 원, 최대 삼백 원 정도 이제 할인을 해줘요. 근데 그게 되게 모아보면 되게 크거든요. 제가 카페를 열 번 간다고 치면은 텀블러를 다 열 번 들고 가면은 제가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정도 아끼는 거니까 그거면 또 좀 저렴한 커피 한 잔을 더 사 먹을 수 있는 거니까 되게 그게 은근히 세이브가 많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추천하는 절약 습관은 텀블러를 쓰는 거. 그 다음으로 얘기해 볼 거는 과소비를 방지하는 습관. 첫 번째로는 다이어리에 정기적으로 지출, 돈이 빠져나가는 날을 적어놓기. 최근에 올린 다이어리 영상을 보시면 제가 어떻게 적는지 아실 수 있을 텐데, 뭐 저는 먼슬리에다가 그런 구독 비용 같이 정기적으로 돈이 빠져나가는 날짜에 어떤 항목이 빠져나가는지 메모를 해놔요. 예를 들어서 이제 매달 이십육 일에는 넷플릭스 돈이 빠져나가고요. 정기적으로 빠져나가는 돈을 지출을 해놓으면은 언제 돈이 빠져나가는지 좀 그게 머릿속에 들어오고요. 그래서 그때는 좀 돈을 쓰는데 좀 조심을 하게 되더라고요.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제가 최근에 진짜 효과를 많이 봤던 건데요. 정기적으로 빠져나가는 돈은 저는 보통 급여 통장이나 생활비 통장에서 빠져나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급여 통장이나 생활비 통장이 아닌 제삼의 통장에 넣어놓는 것이에요. 이걸 빼놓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이 돈이 빠져나가는 걸 제가 까먹고 그냥 막 돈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쓰다가 애플뮤직 돈이 빠져나가는 걸 까먹고 좀 평소보다 많이 썼어요. 생활비 통장을. 제가 정해놓은 기준보다 더 많이 썼어요, 하루에. 근데 이제 애플뮤직 돈까지 빠져나가면은 어느 날 돈이 생활비 통장에 넣어놓은 돈보다 더 초과해서 예를 들어서 뭐 신용카드를 쓴다던가 그런 소액 결제를 더 많이 해서 나중에 이제 오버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어떻게 하냐면은 그 제 고정비를 다 적어요. 다 적어서 한 달에 고정비가 이만큼 있구나 파악을 한 다음에 이제 월급이 들어오면은 그 고정비만큼의 금액을 제삼의 통장에 넣어놔요. 그리고 고정비 자동이체는 이제 쇼핑 그 제 급여 통장이나 생활비 통장으로 연결을 해놨으니까 거기서 빠져나가요. 빠져나갈 때마다 이제 제삼의 통장에서 입금을 시켜주는 거죠. 생활비와 고정비를 분리를 시켜놓음으로써 고정비에 써야 되는 금액은 원래 그대로 고정비에 쓸 수 있게 되고, 내가 실제로는 생활비에 이만큼 써야 되는구나, 실제 내가 쓸 수 있는 비용을 파악하게 되고, 고정비 금액에서 생활비를 끌어와서 쓰게 되는 그런 안 좋은 습관을 고칠 수 있게 되어서 저는 최근에 되게 많이 효과를 보았어요. 과소비를 방지하는 방법 세 번째는 수익이 들어오기 전에 내가 진짜 사야 할 것, 그리고 내가 사고 싶은 것의 리스트를 쫙 적어놓는 것이에요. 저는 제가 꼭 사야 할 것은 쇼핑 리스트라고 보통 부르고, 반드시 필요한 건 아니지만 사고 싶은 것을 위시 리스트라고 부르는데요. 그래서 보통 쇼핑 리스트 같은 경우는 인공 눈물이라던가 뭐 스킨로션, 선크림, 탐폰 그런 것들이 있고요. 어, 저는 자취를 안 해서 좀 쇼핑 리스트가 이 정도 되는데, 만약에 자취를 하신다면은 좀 생활용품에 더 돈이 많이 드실 테니까 뭐, 뭐 자취용품 같은 거를 더 추가해서 적으실 수 있겠죠? 그리고 꼭 필요하진 않지만 어, 내가 사고 싶은 거, 예를 들어서 뭐 스티커 같은 문구라든가 옷이라든가 뭐 신발 그런 것들을 이제 위시리스트에 적어두고, 이제 월급이 들어와요. 월급이 들어오면은 먼저 쇼핑 리스트에 적어놓은 거를 다 최우선적으로 구매를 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위시리스트를 보면서 중요도가 높은 거, 그런 거를 먼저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쇼핑 리스트와 위시리스트를 먼저 적어놓고, 이제 수익이 들어오면 쇼핑 리스트 필요한 걸 먼저 구매를 한 다음에 이제 위시리스트는 뭐 천천히 순서대로 내 순서를 정해서 구매를 하는 것, 내가 진짜 갖고 싶은 것, 혹은 이 중에서 더 나한테 필요한 것, 그런 거를 먼저 구매를 하는 것. 그래서 이렇게 리스트를 적어놓고 순서를 정해서 구매를 하는 게 저에게는 도움이 많이 됐고요. 마지막으로 또 과소비를 방지할 수 있는 좋은 습관은 가계부 적기인데요. 가계부를 올해 들어서 적고 있어요. 계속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시도를 해봤는데, 뭐 가계부 어플, 어플도 해봤고 엑셀 파일을 정리하는 것도 해봤고 해봤는데 저한테는 수기로 정리하는 게 제일 잘 맞아서 하고 있어요. 수기로 정리하는 게 왜 좋았냐면 가계부 어플 이렇게 자동으로 그 지출이 기록되는 뭐 뱅크샐러드 같은 그런 가계부 어플을 켜놓고 그거를 보면서 가계부에다가 지출 내역을 기록을 하면은 아, 내가 평소에 어디에다 돈을 많이 쓰는지를 좀 더 잘 파악할 수 있고, 그래서 평소에 지출을 할 때 아, 내가 여기에다가는 좀 돈을 아껴야겠다라고 좀 지출 그런 전략을 세우게 돼요. 가계부를 이렇게 적다 보니까 제가 카페에 평소에 돈을 많이 쓰는구나를 깨닫게 됐고, 카페에 갔을 때 어, 굳이 샌드위치 같은 그런 베이커리는 안 사 먹어도 되는데 꼭 베이커리를 같이 먹는구나를 깨닫게 됐고, 그래서 베이커리의 비용을 많이 줄이게 되었고, 그리고 또 텀블러를 사용함으로써 예를 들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천백 원짜리를 텀블러를 할인을 받으면 삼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럼 이거를 가계부에 적었을 때의 쾌감이 되게 있어요. <laughs> 앞자리가 사에서 삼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돈을 이렇게 아꼈구나를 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습니다. 가계부는 뭐 어떤 방법이라도 좋으니 뭐 어플도 좋고 엑셀 파일도 좋고 아니면 저처럼 수기로 적는 것도 좋으니까 어 그냥 이렇게 자동으로 기록되는 그런 뱅크샐러드 같은 어플을 보는 것에 더해서 이제 직접 가계부를 작성하시는 것도 되게 추천을 드려요. 그게 되게 지출이 와닿는 게, 스스로한테 와닿는 게 어, 직접 기록하는 게 더 큰 것 같아요. 커리어 개척기의 두 번째 영상으로 네, 돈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돈의 중요성을 언제 깨달았는지, 근로소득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어떤 이제 돈 모으기의 딜레마, 그럼 앞으로 근로소득 외에 돈을 어디서 모을 건지, 모아서 어디다 쓸 건지, 모으기 전에 저의 현재 돈 관리 상태는 어떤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이제 제가 매진해야 할 일은 퇴사하기 전에 근로소득 외에 다른, 다른 수익원을 만드는 것에 거기에 좀 매진을 할 생각이고요. 저는 그게 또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어, 그거를 직업 삼는 게 앞으로의 진로 계획이니까요. 제가 최근에 다짐한 게 있어요. 앞으로 유튜브에서 구독과 좋아요 멘트 저도 <laughs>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laughs> 말씀드렸지만 저는 진짜 유튜브를 하고 글을 쓰면서 어, 이거를 제 직업으로 삼고 싶고요. 그래서 이제 더 많은 분들을 유튜브에서 찾아뵙고 싶고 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제일 재밌고, 네, 저는 제가 재밌어하는 일로 돈을 벌고 싶어요. 네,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제 목표라든가 많이 얘기를 할 생각이고요. 말하려니까 갑자기 쑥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영상 봐주시고 좋으셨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셨으면 하고요. 네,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제가 정말 재밌고 유익한 영상들을 많이 만들고 있다는 거를, 어, 여기저기 많이 알려주시면 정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더 힘이 될 것 같아요. 그런 댓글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아, 진짜 다다님 채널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너무 안 알려져 있어서 너무 안타깝다 <laughs> 이런 댓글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근데 앞으로는 그런 아쉬움을 느끼시지 않도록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 네, 제가 좋아하는 일로 돈을 버는 게 저는 제가 생각하는 성공이거든요. 제가 성공해서 여러분들께 더 많은 좋은 영상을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아이고 쑥스러워. 아니요, 이제 쑥스러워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 분기 다이어리 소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로 네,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이제 많이 더워질 것 같은데 더위 조심하시고 또 마스크 잘, 뭐 잘 끼시겠지만 네, 마스크 잘 끼고 또 다음 영상에서 금방 뵙도록 할게요. 안녕!